장을 위해서.
자, 우리가 어, 개념 쪽의 개념 확인 쪽의 문제였는데요. 어, 육 번 문제였던 것 같습니다. 씨에이치 포 메테인 십육 그램을 태워왔는데요. 했습니다. 메테인 십육 그램 완전 연소시켰습니다.
예.
그렇다면 산소 반응에서 씨오투 이산화탄소하고 에이치 투오가 만들어지게 되는데요. 반응의 개수를 일단 먼저 맞춰봐야 될 것 같아요. 메테인 하나에 탄소 한 개 있습니다. 그럼 이산화탄소도 하나 만들죠. 굳이 뭐 일 쓸 거는 없습니다만은요. 수소 네 개 보입니다. 그럼 물 몇 개 만든다고요?
두 개,
예, 두 개 만들어야 될 것이야. 이해됐습니까? 필요한 산소 어떻게 되겠습니까? 하면 두 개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두 개,
여기 보면 산소 원자가 네, 두 개, 두 개, 합이 네 개의 산소 원자니까 두 개의 오투가 되겠습니다. 질문은 뭡니까 하면 메테인 십육 그램을 태웠대요. 몇 몰입니까? 부터 먼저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메테인 분자는 십육이에요. 이거 몇 몰이죠?
일몰,
그렇죠. 이건 일 몰이죠.
예.
그때 발생한 이산화탄소가 영 도씨 일 기압, 흔히 말하는 표준 상태인데요. 여기서 몇 리터입니까? 라는 질문입니다. 일단 몇 리터입니까? 보다는 몇 몰이 만들어지겠습니까?
몇, 예?
먼저 생각해 보자고요. 몇 몰 만들어지겠습니까?
일모.
일몰.
그렇죠. 반응 계수비 일 대 이니까 이거 당연히 일 몰 만들어집니다. 영 도씨 일 기압 기준이니까 부피라면 이십이 점 사 리터가 만들어질 것이야 하겠습니다. 오버 더 해볼까요? 그 다음 필요한 산소는 하겠습니다. 산소는 몇 몰입니까? 몇 그램입니까?
이몰,
몇 리터겠습니까? 하겠습니다. 물론 영 도씨 일 기압 기준 하겠습니다. 동 질문하자. 답해봐.
어,
몇 몰입니까?
어,
아, 망했어요.
일이요.
얘 하나에 산소는 두 개 필요하잖아.
네, 이,
몇 몰이라고? 이 몰 필요하죠. 이해됐어? 몇 그램 발생할까요?
삼십이,
일 몰당 산소 분자량 일 몰당 삼십이에요. 그래서 육십사 그램이 필요하죠.
음,
망했어.
몇 리터 필요하겠습니까? 영 도씨 일 기압입니다. 일 몰당 부피가 이십이 점 사 리터예요. 이 몰이니까 이십 점 사 리터의 두 배, 사십사 점 팔 리터 필요하겠죠?
둘, 사십,
다시 한번 해볼게요. 같이, 어, 저, <laughs> 분이 왜 갈렸냐? 자, 똑같은 질문입니다. 씨 쓰리 에이치 에잇 프로페인이네요. 산소 반응시켜서 이산화탄소와 물 만들겠습니다. 자, 요거 수증기가 됐다고 할게요. 이해됐습니까? 물론 당연히 이산화탄소와 이것들 다 어, 기체 상태입니다. 그리고 항상 영 도씨 일 기압을 우리는 상정하고 하겠습니다.
네.
이 반응을 통해서 했는데요. 프로페인을 태웠어요. 아직 반응 개수는 안 맞췄어요. 이 반응 개수를 맞추는 게 여러분들 해야 될 겁니다. 프로페인을 내가 이십이 그램을 연소시켰어요. 이십이 그램 완전 연소시켰어요. 산소 몇 몰이 필요하겠습니까? 질문. 이산화탄소 몇 리터가 발생하겠습니까? 질문. 물은 몇 그램이 발생하겠습니까? 이 질문이에요. 해보십시오.
하나,
제일 먼저 해야 될 건 뭔데?
배수.
어, 이 화학 반응식을 완성하는 게 일단 먼저죠. 반응식을 완성 못하면 답도 안 나오는 거잖아.
맞아요.
답이 없다.
자, 여기서 네 개, 네
조용해.
지금 몇 번이냐?
개,
아,
조용해.
아, 이거 육 번 문제 유사 문제로
다섯 개,
육 번 문제를 풀어봤으니까 유사 문제를 하나 던질 거예요.
네 개야, 세 개야,
나와서 해볼래요?
네?
어, 네, 저 해볼래요.
개야, 다섯 개.
어, 그래요? 예, 그러면 오늘 뭐, 오늘 뭐 준비 날이다.
아싸.
특별 출연
예. 특별
일단 풀긴
박정규.
출연?
풀었는데.
어? 어, 뭐, 뭐든지.
열심히 해.
뭐,
어, 뭐야, 이거 뭐야?
어.
예, 뭐 똑같은 거 있어요.
아, 아니, 아무것도 안 했어.
나 방금 뭐 봤는데.
아, 조용히 해.
전류의 방향을 나타낸 거지?
아, 아니, 아니 그냥 외산자인데?
에프비아이 알겠어.
왜 또 뭐 이상한 손가락 밑에 여기 하고 그랬어요?
이거는 삼이야.
네, 이래서 이거.
음,
어, 이거.
그리고 수소 팔.
뭐야, 이거?
아, 음, 아, 아,
선생님, 이거 이거 지워도 돼요?
예, 상관없습니다.
아, 음, 아, 하나, 둘,
여긴 지우고 여긴 사야.
더럽게 지웠냐?
네. 아,
이 더하기 아니 이는 육 더하기 사.
음, 아, 아, 음, 아,
못생겼다.
<laughs> 진짜.
사. 오야. 이거 이십이 그램.
음,
삼십육, 사십사.
음,
일단 이게 영 점 오 몰.
음, 음, 아, 오, 아,
이 점 오 몰인가?
음,
아닌가?
아,
참. 뭔가 잘못하고 있는 것 같은데. 하지 말걸.
음, 음, 음,
이거 맞아요? 아닌 것 같은데?
안 보여.
잘못 푼 것 같은데?
맞는 거 맞아요.
이거 맞아요?
맞아요. 계산 잘못했.
뭐 항상 말하지만 내가 뭐 답을 외우고 여러분한테 던져드린 건 아닌 바이고요.
진짜.
뭐 적당히 한 게 뭐 맞기는 하는 것 같습니다. 자, 일단 프로페인의 연소 반응식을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이산화탄소, 탄소가 세 개니까 이산화탄소 세 개 만들고 수소 여덟 개니까 물 네 개 만들고, 되겠습니까?
네.
그래서 산소 원자 개수를 세보니까 여섯 개, 네 개 합이 열 개니까 다섯 개의 오투 쓰면 되겠고요. 프로페인은 이십이 그램 준비했답니다. 얘의 분자는 사십사가 되는데요. 물론 사십사를 처음부터 외우고 있으면 훨씬 더 좋겠다 했었죠. 모르겠으면 어, 탄소 원자는 십이고 수소 원자 이니까 십이짜리가 세 개 있고 일짜리가 여덟 개 있으니까 사십사의 분자량. 아, 그렇다면 이십이 그램 준비했다는 것은 영 점 오 몰개 준비했네, 이분의 일 몰개 준비했네, 이게 나와야 되는 거죠. 근데 분자량 사십사를 미리 알고 있다면 어, 바로 영 점 오 몰 들어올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당 다섯 개 필요했어요. 일 몰당 오 몰 필요해요. 산소는 이 점 오 몰이면 될 것이야 하겠습니다. 하나당 삼 몰 나왔습니다. 따라서 이산화탄소는 일단 뭘부터 했습니까 하면 아까도 내가 부피보다는 몰수를 먼저 계산했네요. 그지? 그래서 일 점 오 몰개가 발생할 것이겠고요. 얘가 이해됐습니까?
네.
되겠나?
네.
부피를 물었습니다. 일 몰당 부피는 이십이 점 사 리터. 이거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몰, 몰 지으면서 삼십삼 점 육 리터가 나왔어야 할 것이겠고요. 역시 마찬가지죠. 하나당 네 개 나오니까 영 점 오 몰이면 이 몰 나왔어야 됩니다. 물 역시 이 몰개부터 먼저 쓰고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질량을 물었습니다. 일 몰당 질량은 얼마인데요?
사.
얘는 십팔 그램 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삼십육 그램 하면 얘기가 되겠다는 거예요. 이해됐어요?
네.
해볼만합니까? 한 번 더 써보겠습니다. 엔 투 플러스 두 개의 오투를 통해서 엔오투 두 개가 만들어지겠는데요 하겠습니다. 이해됐습니까?
네.
엔 투를 질소를 준비했습니다. 십사 그램을 준비했대요.
예.
이거 몇 몰입니까? 몇 리터입니까? 하겠습니다. 산소 몇 몰이 필요합니까? 몇 그램이 있어야 됩니까? 몇 리터가 반응하겠습니까? 똑같죠? 엔오투는 몇 몰이 발생하겠습니까? 몇 그램이 발생하는데요? 몇 리터가 발생하는데요? 하겠습니다. 기준은 모두 다 영 도씨 일 기압 기준하겠습니다. 알겠습니까? 중이 말고 나 나와서 해볼래?
네.
한 사람.
저요.
예, 나와서.
아.
골라서 하시고.
제가 운송인데요.
아, 미안해. 야, 근데 너 내 이름 모르냐? 아, 알구나.
윤송.
그래.
제가 윤송인데?
아, 사랑해.
생긴 게 비슷하긴 생긴 게 비슷하긴 한데
제가 윤송인데? 죽을래?
아, 장난치지 마.
이 차이가 있어. 사실
어?
아,
너 이따가
왜 이런 거
아, 이거
뜯어버린다.
아니야, 이런 거 들었잖아.
문자잖아.
사십육,
음.
근데 저건 안 사줘도 돼가지고.
사십육 그램, 육 그램 이 점 팔.
왜 내가 안 했어? 내가 안 했어?
내가 이거 지금
예, 다 풀었다.
저거 개쉬움.
맞아.
아, 이거 좀 닫아봐.
인정.
네, 그거 개쉬운데.
에 그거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아, 이거 좀 닫아봐.
와, 요즘 누가 그거 그렇게 하냐? 진짜.
나, 내가, 어.
아, 시대에 뒤떨어진
와, 진짜 그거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진짜.
아, 꺼져봐.
사람.
와, 진짜. 와, 어떻게 욕을 할, 와, 진짜.
아, 킹받네. 욕할 수 있다 생각한다.
와, 진짜 그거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아, 진짜 좀!
와, 그거 그렇게 돌아보는 거 아닌데 진짜.
야, 좀 조용히 해라 좀.
아,
아이고.
이어폰 영상 녹화
아,
킹받네.
중이다.
아, 아, 아,
아, 귀가.
나 진짜 그거 그렇게
아, 아,
아니, 삼십이야, 육십사야?
하는 거 아닌데.
아, 아. 어, 육십사 이거 육십사.
어, 아니 그거
아, 그
그럼 삼십이임.
백이십팔이야.
육십사야.
니네가 그렇게 말하면 인정해.
백이십팔이라니까? 왜 못 믿어?
아, 니네의 말을 믿지 않겠어.
와, 진짜 양심도 없고, 어?
뭐라고? 그걸 하면, 에.
시대에 뒤떨어졌네.
삼십이, 십사, 사십육.
아, 아, 그렇게 하는 거 아니.
저거 사 점 오 몰이야?
뭐? 어디가?
저기, 저기.
지금 어디?
아니, 십사 그램 밑에.
저기 있잖아.
영 점 오이잖아.
아,
왜?
사 점 오 몰로 보였어.
이게 어떻게 사 점 오로 보여?
착한 사람의 눈에는 그렇게 보여.
어이가 없네.
나쁜 사람의 눈에만 보이는 거 아닌가?
이십이 점 사.
아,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야, 니네 때문에 까먹잖아, 자꾸.
아, 까먹은 건 네
와, 이건
아,
잘못이고.
실연이지. 제대로 해야지.
까먹은 건 니고.
아, 자, 조용히 좀 해보라니까. 지금 계산 중이잖아.
그럼 그건 잘 모르겠고.
칠십이, 십사. 아씨.
결국 그렇게 탈락하고 마는데.
다음 시간에 계속.
아, 쟤는 진짜 왜 저래?
그건 잘 모르겠고.
아마도 됐을걸요?
틀렸다.
마지막 거 틀렸어?
아니, 뭐, 계산 잘
틀렸죠.
그걸 틀리네.
못했니?
저거 일몰이야.
붕신.
일몰이야, 왜? 왜? 왜?
저기 영 점 오 몰인데 두 개잖아 저게.
왜? 아! 음, 잠깐만.
이 붕신.
예, 그래서
난 잘못 봤어. 그럴 수 있다 생각해요.
<laughs> 갑자기 난입하는.
아니, 그럴 수 있다 생각해.
와, 어떻게 진짜.
아, 잠깐, 저거 녹화 중인데?
와, 그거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진짜.
됐네.
와.
예, 질소산소 반응에서 엔오투 어, 만들어지는 과정이었습니다. 준비한 질소가 몇 그램이에요? 하면 십사 그램이었군요. 그죠? 예. 일단 질소는 이십팔 그램이어야 일 몰입니다가 나올 수 있겠습니다. 그램 그램 주는 과정에서 영 점 오 몰, 그리고 일 몰당 부피가 이십이 점 사 리터, 그렇다면 십일 점 이 리터가 반응에 참여하네요. 되겠습니다.
잘했네.
계수비는 일 대 이 대 이가 반응하는데요. 결국엔 질소의 몰수보다 두 배 더 많은 몰수가 산소가 필요합니다. 영 점 오 몰이니까 일 몰이면 되겠고요. 예, 산소는 일 몰당 분자량이 얼마? 삼십이 그램 되겠죠?
삼십이.
예, 그렇게 해서 삼십이 그램 그리고 이십이 점 사 리터가 준비하면 되겠습니다.
맞네, 삼십이. 맞잖아.
맞아, 틀렸잖아.
아, 마지막 거 잘 고쳤잖아, 급하게.
예, 그리고 예, 일 대 이 대 이로 반응하는데요.
깜.
영 점 오 몰이니까 예, 이거 일 몰 생성됐겠고요. 그리고 분자량, 얘 분자량 사십육이에요. 그래서 사십육 그램과 역시 일 몰이다 보니까 이십이 점 사 리터가 만들어지겠습니다 하네요. 되겠습니까? 자, 오늘 현집한테 또 하나 질문하겠습니다.
예.
근데 제가 현집인데.
오. 왜 저래?
너 못 풀잖아.
현재 다른
맞아, 나 너 풀어.
그렇게
사람들은 예,
아, 왜 만져?
긴장해.
다른 사람들은 이제 조용히 하고 슬슬 집중하죠.
아, 저는
현집 나와서 풀겠습니다.
너는 특별히 조용히 해줄게.
잘 모르겠어서.
어, 현집한테 할게요. 어, 동훈 다음 챕터 너야.
왜?
레알 크크.
씨 투 에이치
이건 재밌네.
아니, 모르겠어.
식스하고 산소 반응시켜서 이산화탄소와
내 스타일이야.
아, 개어렵다.
물이 만들어지겠는데요.
아, 진짜 너무 어렵다.
재밌어.
귀찮을 뿐.
반응하는 얘는 하겠습니다.
이십, 삼십.
개수 안 맞췄습니다. 이렇게 반응하는 경우는 육 그램을 연소시키겠습니다. 필요한 산소는 몇 몰입니까? 이산화탄소는 몇 그램 나오겠습니까? 에이치 투 오 요거 수증기예요.
못 푼다야.
몇 미터 나오겠습니까? 이 질문입니다. 현지 나와서 해보십시오.
계산 오지게 귀찮네.
맞춰, 다 맞춰야 되잖아. 레알.
몰이 뭐야?
잠만
예? 뭐?
몰이요?
중지 좀 시킬게요.
아, 이 뒤진다.
네.
먹기 화.
됐다. 빨리 가.
빨리 가.
아니 아니.
근데 나 아직도 몰의 개념을 몰라.
야, 풀어야지, 저 정도는.
지랄.
어?
아니 그 공식을 몰라.
그건 아니잖아.
저 맞춰서 풀면 되잖아.
공식을 모르는데 그냥 푸는 거야.
저 어떻게 푸는지 몰라.
비례식에 따라서.
네.
문제는 내가 분명히 영 점 오 몰이라 해놓고 저기선 이 몰로 계산했다는.
저 저번 주 영상을 안 봐서 아직 모르겠어요.
땡구리 이씨, 이씨. 어? 복습을 안 했다고?
아니, 그게 아니라 저 저번 주에 안 왔는데 아직 안 봤어요.
자랑이다 이씨.
쩐다, 나도 봤는데.
왜 나는 배웠는지도 모르겠는데.
근데 모른 저 저번 주에 했지 않냐?
아니야.
그렇네? 뭘 저저번 주에 했잖아, 이 바보야.
그래? 그래도 모르겠어요.
그럼 복습을 안 한 거지.
계산 문제는 참 더럽다.
빠가사리야.
아까
저번 주에 뭐 했는데?
아니, 또 개수 맞추는 거 빼고 다 못해요.
그거.
왜?
뭐지? 뭐였지?
모르겠어.
빈센조 모르는 모르겠어.
똑같은 거 아니야? 계산 맞추는 거랑 다
아, 그 이상, 이상한 그거
아, 개수
계산하는 거야.
있잖아.
맞추는 거 말고 그 다음 걸 못해.
hydrogen 해가지고
응?
몰이 뭐야?
반복되고 실험식량 해가지고 대충 하는 거 그거.
응?
아니, 그런 게 아니라,
실험식량 뭐야?
물이요?
실험할 때 먹는 식량.
영 도씨 일 기압 이십이 점 사 리터의 공기에서
싫어.
안 됐죠?
들어있는 원자나 분자였어.
와, 편집어 너무 잘해.
선생님, 선생님 너무 추워요.
와.
그 일 점 영 곱하기
복습 좀 해보세요.
잘됐다.
십의 이십삼
다
옷이다.
승인데
풀어요. 저번에
아, 이거
알지?
모르겠어.
아, 몰라, 어려워. 이거. 영상 봐.
저거 근데
영상?
봤어, 이해가.
되게
맞지?
어, 봤어?
조용히 해.
레고
어,
안녕하세요.
그냥 내가 한 거 그냥 그냥 풀고 틀리고 고치면 돼.
생각하는 의자.
잠시만 개없음.
간단해. 틀리고 고치면 돼.
장시현, 수준, 김민수.
장지원 저거 볼까?
니보다 수준 개 높아.
이걸 볼까?
어? 이거 맞나? 왜 이상하다.
이거 아니야.
장시원이 잘하냐, 박준규가 잘하냐?
장시현이 잘해.
잠시만요.
아, 아.
어.
그 정도야?
장시현 미친놈이야 그냥 걔는.
아, 그래? 아, 그렇구나.
튀어나와. 걔 오지게 생겼어.
내가 본 바로는 그렇지 않았는데.
네 눈이 삐꾸여서 그래.
아니야, 그거 말고. 그런, 그런 의미가 아니었어.
네, 이거 좀 보면서 할게요.
뭐 좋을 대로.
아, 저거 봐서 뭐 하게?
딱히 없는 게 같은데?
아니.
저 근데 선생님이 계산을 너무 악랄하게 주셨는데요?
나 그냥 바로 적은 거라서 뭐가 없을지 몰랐어.
뭐가 악랄해?
저건 좀
너무 더러워요.
악랄하지 않아. 더럽긴 해.
아,
너무 더러워요.
좀 많이 더럽긴 해.
근데 개수가 뭔가 틀린 느낌이다.
어, 그니까. 어? 그래? 나 덧셈을 잘 못해서.
<laughs> 진짜.
어? 아, 맞구나.
삼십에 육이면 영 점 이?
아, 맞, 맞네. 어.
맞다고?
아닌가?
잠시만.
저기 쓴 거 없다니까? 계산 말고.
맞네.
여기다 해야 되는 건가?
<laughs>
저거 헬스장 걸릴 텐데 영어요.
어, 이거 아닌 것 같아.
뭔가 공연하는 원숭이 구경하는 느낌이다.
정답. 아, 근데 원숭이 좀 아닌데?
우리 당나귀로 하자.
어?
당나귀.
당나귀.
아, 죄송합니다.
그걸 피하냐?
어, 이거 아닌데? 이거 이상하네.
음, 화이팅.
맞아, 이상해.
이백이십사가 뭐야? 어? 이백, 이백이십사 안에 이십이 점 사를 쓰려다가 잘못 쓴 거 아닐까?
그 뭐야? 똥마려워. 야, 알려줘.
저 영 점 이 몰 아니야?
모르겠어.
아닌가? 삼십 그램이고, 아니, 아, 삼십 그램이래.
너 양심 빠졌구나.
분자량 삼십이고, 아니, 분자량 맞나?
모래 개념.
나도 해볼까?
이건 나,
들어가세요.
나도 내가 모르겠어.
네?
들어가.
와, 들어가.
여기 숫자를 악랄하게 줬다는데 진짜 준 것 같은데 나는.
굉장히 악랄한데요.
너무 친절하신데.
물이 없냐고?
어, 뭐야? 생각보다 친절하네요?
그니까 생각보다 친절하네.
그냥 십분의 일만 하면 됐었구나.
자,
십분의 일 아니고 오분의 일 아니야?
십분의 일이야.
십분의 일이야.
십분의 일이야? 지금 저 육이랑 십이니까 삼십 아니야?
삼십에다가 이를 곱했으니까 십분의 일.
그니까.
지금 육 그램을 준비해달라 했는데요.
그러네.
예.
그지?
잘못 봤네.
얘는 삼십 그램이면 일 몰계에 해당합니다.
맞잖아.
얘의 분자량이 삼십이 되는데요. 십이짜리 탄소가 두 개 있고 일짜리 수소가 여섯 개 있어서 분자량이 삼십이에요. 따라서 얘는 삼십하고 영 점, 삼십하고 육, 오분의 일 몰, 영 점 이 몰입니다. 계수 앞에 이가 있잖아요. 영, 이 몰 반응할 때 산소는 칠 몰 필요하다라는 적을 썼잖아. 그렇다면 오투가 몇 몰이 필요합니까? 라는 질문이었습니다. 이 몰 연소할 때 칠 몰 필요했습니다. 영 점 이 몰이면
일 점 사다. 아닌가?
응.
이 대 칠이잖아.
아, 그러네. 에?
영 점 이 대
아,
아,
영 점 칠.
아,
나 칠 곱했는데.
와, 진짜 대단하다.
그럴 수 있어.
친절하잖아요.
아,
이 몰 필요할 때, 이 몰 연소할 때 칠 몰 반응한 다음에 영 점 이니까 영 점 칠이잖아. 비례식이잖아. 과학은 항상 비례식이에요. 이해했어? 그러면 이산화탄소는 몇 몰이 일단 먼저 필요하겠습니까? 부터 필요한 써야 된다고요. 이 몰 연소할 때 사 몰 나와요. 영 점 이 몰이면 몇 몰 반응하, 몇 몰 발생하겠습니까? 영 점 사 몰 발생할 거잖아요.
영 점 사 몰.
이거부터 쓰면 되는 거잖아.
이해됐어? 그리고 몇 그램입니까? 얘, 얘는 일 몰당 이산화탄소 분자량 사십사 그램이거든요. 사십사 그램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 즉 산수 계산의 결과는 영 점 사 곱하기 사십사 그램이에요. 뭐 이거 뒤에 계산은 여러분들이 해주시면 될 일이고요.
오.
역시 에이치 투 오 가스라 했는데 이거 이기 때문에 얘는 육이잖아요.
네.
영 점 이 몰이면 에이치 투 오는 영 점 육 몰게 만들어 지거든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일 몰당 부피 얼마?
이십일 점
이십이 점 사 리터.
그렇죠. 이십이 점 사 리터 들어가면 돼요. 몰몰 치면 돼요. 그래서 영 점 육 곱하기 이십이 점 사 이거 산수 계산해주면 될 일이에요. 계수가요 이로 돼 있는데 내가 친절하게 영 점 이 했잖아. 영 점 이 몰 받았는데 영 점 칠 몰 소모될 것이고 영 점 사 몰 나오면 되지고 영 점 육 몰 생성되어요 하는 거라고요. 알겠어?
네.
만약 내가 이거 구 그램나 썼으면 그럼 좀 악랄했겠지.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악랄하네요.
그리고 나중에 대학 가면 이걸 십이 점 삼 그램 태우는 이런 형식이 준다고요. 계산기 두드리라고.
계산기 두드려요.
대학 가면 계산기 두드려야죠.
네.
그래서 그래서 혹시 여러분들이 창의력 파트 문제 풀 때는 아마 수기로 계산이 거의 불가능할 거예요.
약 양심.
창의력 파트 문제 쪽에 일부는. 그때는 계산기 두드려요.
계산기 두드려야 돼요.
알겠어?
계산기 두드려.
나 그럼 계산기 안 써봤는데.
미스터 장은 또 뭐를 안 했다고?
내야 돼요.
안 할 거야?
저 불가능합니다.
아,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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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자, 또 다른 질문 해보자.
미스터 최한테 내야 돼요.
저, 저, 저.
개념 다지기 쪽이라든지 개념 확인 쪽 문제 몇 번 문제 있습니까?
개념 다지기.
저 팔 번이요.
야, 좀 조용해봐. 뭐라고?
맞아, 팔 번, 팔 번. 개념 다지기 팔 번. 화장실 다녀오자.
아! 아, 나 진짜. 예, 가시죠. 자, 갔다 와.
야, 김민재 레전드네.
나 엄청 중요한 질문인 줄 알았는데.
아, 나 진짜.
질문이 확인하시겠다.
아.
아, 되게 중요한 건 줄 알았네.
아니, 중요한 거지.
네. 배변 활동.
중요하지.
아, 나 진짜.
원래 그래.
아이씨, 녹화 끊었어야 되나? 자, 질문사항이 또 뭐 있다고요? 팔 번.
팔 번이요.
칠십구 쪽에 팔 번이요.
자, 칠십구 초 팔 번 영 도씨 일 기압인데요. 에테인을 태웠대요. 몇 그램 태웠대요?
맞아요.
아,
육십 그램 태웠대. 뭐야?
똑같.
똑같은 질문 아니야?
맞아, 지금 뭐 하는 거야, 편집아.
야, 내가 영 점 육 그램 태운 거다.
너무했잖아.
육십 그램 태운 거다.
그리고 얘는 두 개. 아니.
그러면요.
자, 그래서 육십 그램을 태웠잖아요.
그렇죠? 맞네?
했습니다. 이산화탄소의 부피가 얼마 되겠습니까? 하네요. 똑같은 질문이군요. 그죠? 내가 육 그램을 태웠다 했는데 이제 육십 그램 태웠대요. 이 몰 태웠대요.
있지? 그럼 이산화탄소는 얼마 나오겠어요?
네. 저기 저기 저 저
이 몰 대 사 몰 나올 거 아니야?
사몰.
사 몰 발생하겠지요.
그런 그럼요.
이해됐습니까? 몇 리터라고 했습니다. 일 몰당 부피 얼마야?
이십이 점 사.
이십이 점 사를 곱해주세요 하겠습니다.
팔십구 점 일.
그래?
이해됐어요? 그래서 뭐 팔십구 점 몇마?
육.
육.
예, 그렇게 산수 계산해주면 되는 거예요.
계산.
어, 뭐야. 예지력 뛰어난가 내가?
네.
왜냐면 중삼들은 이런 걸 질문 안 하거든요.
왜요?
다 알아서.
너무 쉬워서요?
예, 그렇죠.
중삼들 기만하고.
오.
자, 또 다른 질문 한번 해볼까요?
정상들은 기본.
그래.
걔네들 한 사이클 다 돌았잖아.
네?
걔네들 한 사이클 다 돌았잖아.
아, 또, 또 돌려요, 이거 하고?
예.
오, 똥 마렵다.
그래.
걔네들한테 사 에프 할래, 삼 에프 할래, 다시 할래 하니까 삼 에프 다시 해달래.
사에프도 있어요?
네.
뭐, 한 육, 오,
내 친구 다 F 하나?
근데 사 에프는 어, 화학 이의 개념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저희도 삼 에프 한 번 더 해요.
자, 또 다른 질문 뭐 할까요?
사에프 한 번 더 있는데? 뭘도 잘 모르겠는데.
없어요?
네.
더 없습니까?
네.
자, 그럼 유형 익히기 하는데요. 말하지만 유형 익히기 이거는 하셔야 되겠고 참여 파트는 그냥 스킵해도 괜찮습니다. 알겠습니까?
네.
예, 유형 익히기부터 시작.
앤 컷.